고생했어. 자, 우리 열심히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모니터 바꿔야죠. 어디서 만났냐고 물으셨나요? 저 남쪽 산강나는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성상의 종소리. 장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와서 아싸 아싸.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런 대접을 받아보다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디서 만났냐고 모르셨나요? 저 남쪽 산강나는 고창에서 왔어요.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성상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서울로 와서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와서.
아, 이 노래 진짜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 나는 노래할 때마다 하루에 한 대여섯 번은 부르는 것 같아요. 진짜 이 노래도 노래 맛을 어떻게 내느냐가 천지 차이입니다. 똑같은 노래인데도 이렇게 맛을 어떻게 오도도도통하게 그냥 잘 구워내느냐가 차이가 참 나네. 근데 우리 김현 우리 어떤 가수님 주인공이 오셨잖아요. 참 멋있다. 딱 남 스타일인데. <laughs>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장가는 갔지요? 안 갔어? 갔으면 또 이혼하고 찢어지고 나하고 같이 한 번만 살아보면 안 될까? 버리고 오지 말고 그냥 찢어져 버려, 찢어져 버려. <laughs> 멋있죠? 참, 요 노래가 지금 전국 방방곡곡 다 뜹니다. 우리 각설이 품바님들이 이 노래를 참 좋아해요. 진짜 생기기도 잘생겼지만 노래도 어떻게 찰지게 잘하는지 몰라. 근데 이제 우리 김현 우리 가수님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우리 또 영심아 품바도 사랑해주고, 참이슬도 사랑해주고, 사랑은 한 집안에 다 주면 안 돼. 골고루 나눠줘야 돼. 골고루. 골고루 사랑받을 수 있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노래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김현 가수님 앞으로 정말 큰, 아유, 큰절하시네. <laughs> 예, 잘 될 겁니다. 저희들이 노래 많이 불러주면은 이분은 꼭 뜹니다. 정말 이제 우리 여러분 보기 힘들어. 이제 TV 방송에서나 이제 우리 김현 가수님 봐야지. 아이고, 또 절하시네, 또 절하시네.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자기가 잘한다고 하늘 좀 무서운 줄 모르고 올라가면은 꼭 내리막이 있더라고. 잘하면 잘할수록 고개를 숙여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근데 고개를 세 번을 숙이시네. <laughs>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자, 노래 한 번 더 해드릴까요? 노래, 예? 뭔 노래를 한 번, 신청 한번 받아보고 우리 신나게 디스코 뻥을 한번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고. 오케이? 뭐? 군산항아? 군산항아도 노래 참 좋아해. 여기도 참 찰지게 이제 잘 불러드릴 테니까 여러분 박수나 좀 많이 쳐주면 돼요. 박수나. 응. 한 번도 빠짐없이 전국적으로 박수! 가자! 아사! 사타! 아세! 아시다! 지지지 바람에 날리는 눈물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산에 흩어지는 백걸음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두가에 돌아가 그림을 기다린다. 그 사랑 갈매기야 그대만 들리거든 그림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 아싸 아싸미야 기분 머리를 영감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악스럽다 지지지지 바람에 날리는 눈꽃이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그 소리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두가에 돌아가 그림을 기다린다. 그 사랑 갈매기야 그대만 들리거든 그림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부두가에 돌아가 그림을 기다린다. 그 사랑 갈매기야 그대만 들리거든 그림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 소식 좀 전해 전해. Thank you. 이 씨발 마이크를 줘도 지랄 꼭 갈 시간 돼갖고 주냐 지랄 아프고. <laughs> 이제 시간이 됐는 게 보다. 나 딱 노래 두 곡 하니까 가시네. 그래요. 이제 차 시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맞아요. 아이고, 바쁜 우리 또 연예인들이 오셨는데 안 바쁘겠어요. 충분히 이해하고도 남지. 이제 갈 사람 얼른 가, 얼른 가. 이제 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laughs> 아이, 이 씨발로 뭐 버스 뭐 지란데 차를 타갖고 와갖고 개인차 타고 와야지. 좀 버스 타고 다니지 말어. 버스 그냥 앞 바퀴 뒷 바퀴 그냥 막 쫙 다 빠꾸를 내뿔라니까 그냥. <laughs> 이런 버스가 문제라니까. 버스가 문제라. <laughs> 다음에는 이제 개인 자가용들 좀 타고 와요. 그래 이제 한 곡 더 해. 이제 한 곡 더 해. 가자. 아, 디스코야 신나게 놀아줄라니까. 가버려도 안 했어요. 한번 해보지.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그토록 꺾었으면 하늘이 알 수 있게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강이대로 말 못할 미련 없어요. 바람도 물새도 서럽게 울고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좋다. 말이나 한번 해보지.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고맙습니다. 그토록 꺾었으면 하늘을 알 수 있게 날마다 그리워 흘린 눈물이 이대로 말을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로 울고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날마다 그리워 걷는데 강도대도 말을 못할 미련한 사람아, 바람도 물새도 서럽게 울고 간다. 달래가 애달픈 사랑, 달래가 애달픈 사랑. 감사합니다. 가만있어 봐요. 그 사모님 여기 돈 드렸어요? 이거 우리 일행이 아니에요. 뺏어 쏘세요. 아, 그 집 일행이에요? 아, 이 받았으면 일로 건네야지. 왜 그 쌩까고 있어요? <laughs> 받아서 일로 바로 해야지. 아니, 쌩까네. 내가 그 노래하는 것 같아도 그냥 노래하는 거 아니요. 뒤통수, 옆통수, CCTV 다 한 바퀴 돌아가요. 그냥 먹으려고 하지 마. 근데 아니, 우리 저 여기 입사하시면 어쩔까? 입사하시는 거 어떨까? 내일부터 출근하실래요? 어디가 마누라요? 선글라스가 마누라요? 아, 그거 아니요. 내가 알아. <laughs> 그거 아니요. 뭐 마누라 그렇게 많아요? 응. 붕아리 튼실한가 보네. 마누라 몇 개씩이나 두고. 5번째. 와따, 붕알 커서 좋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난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제 가실 분은 다 가셨네. 이제 요 나머지 분들은 이제 저랑 같이 함께 이렇게 노실 분들이죠. 그래요. 앞차, 뒤차 이제 가실 분들은 가시고 지금 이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예, 저랑 같이 이제 재밌게 노시면 돼. 자, 노래 한 개 더 해드릴까요? 예, 그러면은 듣고 싶은 분들은 신청하셔도 돼. 그 연모 아직까지 좋아하셔요? 아, 그러시구나. 이제 연모 한 것도 내가 잘 요즘은 또 연모가 잘 안 불러지대. 왜냐 고창에서 왔어요. 그거 하느라고 연모가 쏙 들어가 버렸네. <laughs> 근데 우리 또 언니가 오셨으니까 또 연모 제가 또 한 곡 모셔드려 볼랍니다. 자, 준비됐어요? 갑니다. 연모. 디리리 찌찌찌 짠짠짠짠 짜란짠짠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들 돌아갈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은 떠나갔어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한동안 못 봐서 보고 싶었네. 이슬이 가슴으로 말을 전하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라 한들 돌아갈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은 떠나갔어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세월강 하나 주세요. 세월강.
감사합니다. 요래 좋은 노래가 있어요. 요래 좋은 노래가. 아유, 세월강, 요즘도 세월강 많이 부르시대. 내가 다 유튜브 내가 안 보는 다 봐. 내가 빠꼬미야 빠꼬미. 나를 속이 귀신을 속여라. <laughs> 그래서 또 이제 세월강을 또 많이 부르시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 다 불러드릴게 오늘. 세월강 준비됐습니까? 자, 갑니다. 세월강까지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갑니다. 박수 치면서 가자. 세월강 아트 아사 지 지 지 지 지 지 지 지 하이 하이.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년을 살기가 그냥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강해져 사랑하다가 해가 되면 지고 나는 법. 징징 울지 말자 하하로 살아보자. 산철 무슨 바람처럼 살자. 자다 알스 지 지 지 지 지 지 지 지 아씨. 자, 가라. 하이하. 진다코파 가져갈 기가 천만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계철 사랑하가 태가 되어 지고 말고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상처 입었은 바람처럼 살자. 인생 인생 상처 입었은 바람처럼 살자. Thank you.